맞아. 동화가 알아. 저 동화가 잘 알지. 3년 전에 이거 벌었어. 이거. 얼마 갖고? 3년 전에 이거 벌었어. 얼마 갖고? 응. 아니, 이거 갖고. 1만원 갖고. 3년 전에 1만원 갖고 100억 벌었다니까? <clears throat> 진짜로? 10,000원 갖고? 내가 내기를 저번에 한번 한 적 있다? 어떤 내기? 예를 들어서 하이텍팜이야. 어? 하이텍팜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늘 떨어진다. 오늘 떨어진다. 내가 오늘 떨어진다 100만원. 여기 15,200원이잖아. 이거 뚫고, 그러니까 내가 오늘 매도하라고 그랬어, 여기서. 어? 15,000원에 매도 줬는데 이게 3만원까지 간다는 거예요. 이게 3만원까지 간대. 못 판대. 그래서 내가 이거 안 내려오면은, 이거 내려오면은 네가 100만원, 어? 내려오면 네가 100만원, 올라가면 내가 100만원 줄게. 누가 이겼을 것 같아? 어? 언제 했냐? 이날 했어, 이날. 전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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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떨어지지 않으면은, 이날로 끝 안 나면은 내가 100만원. 이 전날. 떨어지지 않으면은 내가 100만원. 어? 오르면 내가 100만원. <laughs> 들고 있어갖고. <laughs> 어떻게 돼? <laughs> 이렇게 됐어. <laughs> 돌아, 안 돌아? <laughs> 그래서 안 해. 이제 주식. <laughs> 어떻게 달라고 그래. 이렇게 된 애한테 어떻게 100만원 달라고 그래. 내기만 하고 말로만 하고 끝났지.
자, 여하튼간에 아카데미는 어떤 거다? 여러분들한테 FM을 가르쳐준다. 정석 투자. 어디 들어가는 거? 어? 여기. 이거 알면 끝나는 거 아니야? 여기. 응? 여기. 그러면 됐죠? 여기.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종목? 뭐 어려워? 정확해. SR 여기 들어가는 거. 공식이 여기 들어가라 그래. 응? 응. 토비스? 여기 사라고 그래, 여기. 여기 사세요 하고 신호 줘. 아카데미에서 배우면은 여기 들어갔어요, 여기 들어갔어요. 신호 준다, 안 준다? 신호 준다. 본인이 신호가 나와. 자동적으로. 알았죠? 저기 들어가야 되는 신호를 본인이 안다, 모른다? 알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 신호를 안다, 모른다? 알아. 아카데미 들으면 딱딱 집어줄게요. 아카데미 공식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알았죠?